전국의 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 물건을 검색하다가 승강기 운행 중단 혹은 엘리베이터 고장이라는 문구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들은 아, 골치 아프겠다, 수리비 폭탄 맞겠다 하면서 스크롤을 내려버립니다. 그게 본능입니다. 리스크를 피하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저 문소장의 눈에는 다르게 보입니다. 남들이 겁먹고 도망갈 때 그 공포가 만들어낸 가격 하락폭을 봅니다. 멈춘 엘리베이터는 흉물이 아닙니다. 낙찰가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초특급 할인 쿠폰입니다. 고장났으면 고치면 됩니다. 밀린 전기세 내면 됩니다. 중요한 건 그 비용을 다 제하고도 남을 만큼 싸게 사느냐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 지방 아파트 전세가도 안 되는 돈으로 엘리베이터가 달린 5층 건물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국의 고수들이 왜 이런 낡은 건물에 주목하는지 오늘 그 비밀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 숨겨진 보석 같은 매물만 찾아내요. 냉철하게 분석해드리는 20년 경력의 실전 경매 전문가 문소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분석할 물건은 경상북도 김천시 감호동에 위치한 근린 숙박시설입니다. 사건번호 2025타경 173번입니다. 대지권은 약 43평, 건물 연면적은 150평이 조금 넘는 소위 말하는 꼬마 빌딩 규모의 5층 통건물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4억 1,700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1회 유찰되어 30% 저감된 2억 9,200만 원대의 2차 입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물 가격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 사실상 땅값 수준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가격대죠. 하지만 가격이 싸다고 덜컥 물면 안 됩니다. 이 건물을 어떻게 돈 버는 기계로 바꿀 수 있을지 지금부터 시나리오를 그려드리겠습니다. 현장 사진을 보겠습니다. 하이트 모텔이라는 간판, 그리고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외관이 보입니다. 2004년에 지어졌으니 사람으로 치면 이제 막 성인이 지난 나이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당연히 손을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물건의 가장 큰 리스크이자 기회 요인은 바로 엘리베이터입니다. 현재 운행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기계적인 고장인지 아니면 전 소유주의 자금난으로 안전검사를 받지 않았거나 전기요금을 미납해서 멈춘 것인지는 현장 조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핵심은 승강로가 있고 기계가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이 정도 규모의 구도심 건물에 엘리베이터 없는 곳 정말 많습니다. 없는 건물에 엘리베이터를 새로 설치하려면 구조 보강부터 기계 설치까지 1억 원은 우습게 깨집니다. 허가도 잘 안 납니다. 하지만 있는 걸 수리하거나 부품을 교체하는 건 비용도 훨씬 적게 들고 공사기간도 짧습니다.
이 멈춘 엘리베이터를 다시 가동하는 순간 1, 2층만 사용하던 반쪽짜리 건물이 5층 옥상까지 100% 활용 가능한 알짜 건물로 변신합니다. 수리비 23천만 원, 낙찰가에서 1억 원을 아낀다면 그건 비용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이 계산이 서는 분만 이 물건에 도전할 자격이 있습니다. 소장님, 건물 살려놔도 손님이 와야 돈이 되죠. 상권 다 죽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감호동, 예전에 화려했던 유흥 상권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모텔 영업으로는 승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김천이라는 도시의 특수성을 이용한 3-트랙 하이브리드 숙박 모델을 제안합니다. 첫째, 스포츠 마케팅의 수혜를 입는 선수단 전용 숙소입니다. 김천은 전국 단위의 수영, 테니스, 배드민턴 대회가 1년 내내 열리는 스포츠 도시입니다. 대회 기간이 되면 시내 숙소는 동이 납니다. 운동선수들 훈련 장비 가방 엄청 무겁습니다. 그리고 경기 끝나면 녹초가 됩니다. 계단으로 5층? 절대 안 올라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고쳐놓는다면 주차장에 버스 대고 엘리베이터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저렴한 숙소. 코치와 감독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1순위 숙소가 됩니다. 둘째, 김천역을 이용하는 여행객을 위한 빈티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KTX역이 멀다고요? 아닙니다. 젊은 내일로 여행객이나 알뜰 여행족은 여전히 무궁화호, ITX가 서는 김천역을 이용합니다. 1인실이나 도미토리를 갖춘 깔끔한 게스트하우스가 있다면 수요는 충분합니다. 무거운 캐리어를 든 여행객에게 엘리베이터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셋째, 공단과 현장 근로자를 위한 프리미엄 달방입니다. 김천 인근에는 혁신도시 공사나 산업단지 유지보수를 위한 장기 출장 근로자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따뜻한 잠자리, 세탁시설, 그리고 지친 몸을 편히 옮겨줄 엘리베이터입니다. 주변 낡은 여관들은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우리가 승강기만 살려놔도 월세 달방 경쟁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23년 4월 3일 근저당권입니다. 임차인으로 등록된 골든팜은 대항력이 없어 낙찰자가 보증금을 물어줄 일은 없습니다. 명도 과정도 크게 까다롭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체납 관리비와 공과금이 변수입니다. 건물 전체를 비워두면서 쌓인 전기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엘리베이터 안전검사 과태료 등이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입찰 전에 한전과 승강기안전공단, 관할 구청을 통해 정확한 금액을 파악해드릴 겁니다. 이런 디테일한 조사가 없이 덜컥 낙찰받았다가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전략입니다. 현재 2차 최저가는 2억 9,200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당 가격으로 환산하면 평당 670만 원꼴입니다.
건물 가격을 0원으로 쳐도 땅값으로만 봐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 수리비, 내부 리모델링 비용을 감안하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싸게 사고 싶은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한 번 더 유찰되어 3차까지 간다면 최저가는 2억 400만원까지 떨어집니다. 평당 470만원 수준이죠. 이 가격에 낙찰받아서 남은 예산으로 엘리베이터 고치고 인테리어 싹 바꾼다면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모두가 3차를 노릴 때 누군가는 2차 최저가에 과감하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엘리베이터 수리 견적을 저렴하게 뽑을 수 있는 업자나 리모델링 노하우가 있는 분들은 2차의 승부를 볼 겁니다. 현재 주변 낙찰가율 흐름과 경쟁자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파악해야 합니다. 무조건 싸게 쓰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낙찰받으면서도 수익을 남기는 최적의 가격, 그 접점을 찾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투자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때 성공합니다. 멈춰선 엘리베이터 앞에서 누군가는 폐허를 보지만 준비된 여러분은 기회를 보셔야 합니다. 운동선수들이 북적이고 여행객이 찾아오고 장기 투숙객이 끊이지 않는 활기찬 건물의 주인. 2억 원대의 소액 투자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거리가 멀어서 경험이 부족해서 망설여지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현장 조사부터 권리 분석, 입찰가 산정, 그리고 낙찰 후 리모델링 컨셉 자문까지 20년 경력의 문소장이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에 계시든 성공 투자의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불려드리는 경매 전문가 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